사실 저는 보잘것없는 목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목사가 되고 싶은 욕심이 저에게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땅에서는 보잘것없는 교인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위대한 교인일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이 땅에서 위대하고 대단해 보이는 것처럼 그런 목사와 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나라에서는 보잘것없는 초라한 목사와 교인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편을 택하시겠습니까? 성경을 한 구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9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오늘 이 말씀에 보면 누가 천국에서 큰 자입니까? 지극히 작은 계명일지라도 이를 바르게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큰 자다. 반대로 천국에서 작은 자는 누구입니까? 너희 중에 이 계명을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계명을 가볍게 쉽게 생각하거나 혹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대충 그렇게 가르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에서 심판을 당할 것이다. 하나님 나라에서 작은 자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십자가의 구속을 통해서 우리의 신분이, 우리의 영적인 지위가 바뀌었습니다. 구약시대, 곧 율법의 시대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 곧 성령의 시대라고 하는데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릅니다. 신약시대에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백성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늘 저를 비롯한 많은 말씀의 사역자들이 이 하나님의 자녀됨의 특권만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특권은 무엇입니까? 부모의 모든 것을 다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저의 자녀들, 저의 카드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의 자녀들이 저의 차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특권에는 반드시 부모의 권위에 부모의 말에 순종해야 하는 의무도 함께 따릅니다. 왕자가 되면 좋을 것 같지만 왕궁의 법도를 엄격하게 지켜야 하는 그런 의무도 함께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서 우리의 지위가, 우리의 영적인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바뀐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물론 자녀의 도리를 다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오늘 이 6계명의 말씀 우리가 두 번째로 나누고 있는데 겉으로 드러나는 살인하지 않는 수준으로 우리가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그 의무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에게 이 6계명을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문제들을 두고 이 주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실천하기 위해서, 순종하기 위해서 우리가 순교자의 삶을 사는 그런 심정으로 다시 한번 이 6계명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성경을 한 군데 더 찾아보겠습니다. 요한일서 2장 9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여기서 빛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즉, 빛 가운데 있다 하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지금까지 어둠에 있는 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나는 천국 간다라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고 형제를 무시하고 그런 자는 지옥에 있는 자요, 사망에 있는 자다 라는 말씀의 의미입니다. 짧은 구절이지만 이 말씀에 우리에게 얼마나 큰 경각심을 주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또는 우리가 정말 예수 믿고 내가 거듭난 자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매우 엄격하게 준수하고 지켜야 합니다. 율법주의적 그런 자세가 아닌 겸손한 심정으로 말씀을 준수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이따금 우리는 이 십계명의 핵심이 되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인간의 우리의 이런 부족한 지식을 가지고 함부로 해석하고 쉽게 적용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여러분, 날카로운 칼을 어린 아이의 손에 쥐어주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정으로 해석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을 해야 합니다. 육계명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물리적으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그 살인뿐 아니라 살인의 뿌리가 되는 우리의 미움, 무관심, 분노, 증오심 이런 것들을 다 뿌리채 뽑아서 버려야 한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이 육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는 이 한 가지 문제에만 골몰하는 우리의 태도를 넘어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수준에까지 우리가 이르러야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 교수였던 마이클 호튼이 지은 삶의 목적과 의미라는 책을 보았습니다. 이 책에서 육계명의 내용을 다루면서 그는 미국 교회와 미국의 교인들을 향해서 성경에 대한 무지를 지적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미국의 교회는 현재 인간 생명에서 가장 취약한 단계인 낙태에 대해 반대하는 여론이 더 높다. 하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총기 소지를 제한하자는 법규에 대해서는 반대하고 있다. 또 미국의 교인들은 도시 내의 빈곤 문제에 대해서도 대체로 둔감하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미국인이 본 미국 교회의 그리고 미국 교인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우리에게도 냉정하게 한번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과연 우리는, 우리 교회는 타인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있는가? 기독교인의 사회적 책무가 있습니다. 기독교인의 이런 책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하나같이 예수 믿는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예수 믿는 사람이 정치를 해야 한다. 그래서 한국에 보면 장로님들이 대통령을 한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정계에 진출하고 경제에 큰 손들이 되어야 한다. 이것이 기독교인의 사회적 책무일까요, 여러분? 사실 이것은 어처구니 없는 말입니다. 그런데 99%의 기독교인은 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한 인간으로 오셔서 헤롯의 손에 생명의 위협을 받으시고 빌라도의 손에 처형을 받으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 기꺼이 죽으심으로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의 산 소망을 이 세상에 심으시는 것, 이것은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은 세상으로 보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여러분 먼저 우리의 존재에 대한 이해가 먼저 있어야 합니다. 기독교인이라면 다 외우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몇 절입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교회 학교 다닐 때 배운 기억도 있는데요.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우리가 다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 가운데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하지 않았을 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라고 했을 때는 믿는 자와 안 믿는 자가 나뉘어 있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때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문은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을 내가 모를 때, 알지 못할 때 내가 얼마나 비참한 존재였던가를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우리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변합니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난하고 미워하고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
그리고 나는 열심히 기도하는데 너는 왜 기도하지 않니? 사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하면 안 되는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언제 믿을지 우리는 모릅니다. 그 사람이 언제 또 기도의 사람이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편을 갈라서 마치 예수님이 나만을 위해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낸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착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실패하는 바로 부분이기도 합니다. 세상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우리의 형제와 이웃들을 향해서 예수 믿으라, 이 복음이 공갈 협박이 되어버렸습니다. 불신지옥 이런 피켓을 들고 한국에 다니시는 분들, 물론 그 진심은 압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한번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무엇을 우리는 돌아보아야 할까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구원을 얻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구원 얻었고 우리가 어떻게 거듭났습니까? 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 내가 어떻게 이렇게 구원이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앞으로도 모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성령 하나님의 사역은 신비스럽다라고 칼빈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한테 가서 내가 아는 것을 너는 왜 모르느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고함을 지르고 나가라 하고 아, 이 미련한 놈이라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은 매우 무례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것은 살인에 해당이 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마태복음 5장 22절 말씀에서 우리 주님께서 산상수훈을 통해서 제6계명을 다시금 해석을 하셨습니다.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에 대해 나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붙잡혀가게 되고, 형제에 대하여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이것이 살인이라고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확대해서 재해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6계명에 살인하지 말라는 명령은 단순히 사람을 죽이지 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말이나 우리의 몸짓으로도 형제를 미워하고 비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빛으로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를 대할 때 우리의 눈빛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아야 합니다. 싸늘한 눈빛으로 우리의 형제를 보고 있지 않는지, 의심의 눈빛으로 그 형제를 대하고 있지 않는지, 불신의 눈빛으로, 무시하는 눈빛으로, 분노의 눈빛으로 그 형제를 대하고 있지 않는지. 오늘 제가 친교 시간에 여러분들의 눈을 한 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눈빛으로 형제를 대하고 친교의 시간을 임하고 있는지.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너희의 생각이나 너희의 말이나 너희의 몸짓이나 너희의 눈빛으로라도 형제를 미워해서는 안 된다. 비난해서는 안 된다.
왜입니까, 여러분? 성경은 그것이 모두 살인에 해당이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교묘하게 교양 있는 척하면서 이 계명을 어기고 있지는 않는지, 오늘 교회 안에서 사실 이런 간접살인이 묵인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형제의 존재와 그들의 인격, 그리고 그들의 교양, 그들의 가치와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생각까지 우리는 지켜주어야 합니다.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부임 초에 저를 찾아와서 많은 얘기들을 우리 교인분들께서 해주셨습니다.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를 위해서 해주신 이야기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다른 교인에 대한 이야기를 틀어놓으실 때는 솔직히 마음이 너무 힘들고 아팠습니다. 하지만 오죽하면 이런 얘기를 하시겠나라는 심정으로 끝까지 경청하고 함구했습니다. 우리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습니다. 며느리가 미우면 발 뒤축이 달걀 같다고 나무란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내가 노상 허물 잡느라 열을 올리다 보면 그 사람의 달걀처럼 예쁜 뒤꿈치도 미워 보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듯 우리는 매사에 여러분, 내가 보고 싶은 대로만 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하고 그 생각대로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하지 않습니까? 이런 심리를 심리적 용어로 확장 편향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인분들이 저를 찾아와서 다른 교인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실 때 처음에는 아무렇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번, 두 번 자꾸 그런 얘기를 듣다가 그 교인을 보는 순간 저의 마음 가운데 확장 편향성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이분이 정말 그런가? 아, 이분이 아닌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고정관념을 가지고 누군가를 판단하고 미워하고 더 나아가서 무시하고 형제에 대해서 상처를 줄 수 있겠다. 그런데 이것은 모두 간접살인에 해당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장로님들과 위원회를 불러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저는 더 이상 듣지 않겠습니다. 그 말은 여러분 다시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 의미였습니다. 제가 보고 제가 듣고 제가 경험해서 판단하겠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특히 조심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자녀들에게 3, 4, 1은 세 번 생각하고 한 번 말해라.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 번 말하고 한 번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판단을 하고 이런 일들을 조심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것이 간접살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듭 말하지만 육계명은 관계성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내가 한 그 말로 인해서 그 사람이 다른 누군가를 살인하도록 하는 간접살인을 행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오늘 교회 안에서 점잖지 못한 그런 농담들을 우리가 경계를 합니다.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세상적이고 엄난한 그런 농담들이 교회 안에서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향한 이런 비난과 험담과 수군거림은 묵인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만약 제가 그런 실수를 한다면 목사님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얘기하지 마십시오 얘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이제 그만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는 형제의 이런 아픔과 괴로움에 동참하기보다는 오히려 우리가 그것을 보고 은근히 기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불행을 보고 아픔을 보고 자신은 기뻐하면서 그래, 너 그럴 줄 알았다. 나는 너보다 그래도 선하고 의롭다라고 자신을 위로하는 모습은 타락한 우리의 본성의 일부입니다. 육계명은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 안에서 죽지 않고 자라고 있는 이런 살인의 뿌리를 뿌리채 뽑아버리기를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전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잔디를 정리했습니다. 여름 되면 얼마나 잔디가 잘 자라는지, 특히 비가 오고 난 이후에 잔디가 자라는 것. 잔디를 깎는데 또 봄에 민들레가 얼마나 많이 자라는지, 깎아도 깎아도 하얗게 또 이 민들레가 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약을 사서 뿌렸는데 그 다음부터는 민들레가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푸르게 잔디만 자랐습니다. 왜 민들레가 올라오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뿌리가 죽었기 때문에. 육계명은 우리에게 살인의 뿌리가 되는 그 근원들을 뿌리채 뽑아버리기를 오늘 우리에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육계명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은 누구신가? 우리가 십계명을 나누면서 서론 시간에 나누었던 출애굽기 20장 1절 2절의 말씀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애굽은 어떤 땅이었습니까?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바로가 통치하는, 사탄의 앞잡이인 바로가 통치하는 그 애굽 땅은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바로가 태어나는 모든 남자아이는 나일강에 던져서 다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애굽 땅에 그대로 있으면 그 가정이, 그 가문이, 그 종족이, 그 나라가 통째로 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애굽은 말 그대로 죽음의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죽음의 땅에서 구원해 내시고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이다라고 선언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생명을 주시면서, 그 땅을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서는 살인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희가 미워하고 무시하고 분노하고 형제를 해하고 살인한 것을 이 땅에서는 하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명을 가지고 살면서도 이 생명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생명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은 여러분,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주님의 생명이 나에게 없을 때 우리의 마음에 무엇이 생겨납니까? 미움, 시기, 질투, 분노, 그리고 원수 갚으려는 마음이 우리 안에 가득할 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것, 우리에게 먼저 손 내밀어 주신 것, 우리를 구해 주신 것, 우리를 도와주신 것, 우리를 먹여주신 것, 우리를 입혀주신 것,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것, 우리를 사며 주신 것, 우리를 고쳐주신 것, 우리를 붙들어 주신 것. 우리의 언어로 어떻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내가 형제와 이웃을 우리가 용서하고 사랑할 때에 완성이 되어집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이 계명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실천해 갈 수 있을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거스틴이 말하는 이 땅에서의 행복이 있습니다. 당시에 플라톤 학파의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땅에서 행복은 불가능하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행복하십니까? 우리 연지 행복하십니까? 감사합니다. 플라톤 학파들은 그러나 인간은 이 세상에서는 행복할 수 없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거스틴은 이 땅에서 행복은 있다. 그 행복은 내가 지금 하나님과 연합하고 있다면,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빛에 참여한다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어거스틴이 말하는 행복은 정리를 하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결국 이 하나님의 사랑은 동시에 이웃 사랑으로 나타나는데 그것이 바로 전도라고 칼빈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이웃 사랑을 전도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23년도 전반기 후반기 VIP 초청주일을 가지려고 합니다. 왜 이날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것이 6계명을 완성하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인하지 말라라는 이 물리적으로 다른 사람을 해치는 그 수준에서 우리가 벗어나서 살인의 근원이 되는 우리의 마음에 있는 이 미움들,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는, 그리고 분노하는 마음, 증오하는 마음, 이런 살인의 근원이 되는 이런 마음들을 뿌리채 우리가 뽑고 우리가 더 나아가서 이웃 사랑을 향한 최고의 표현인 이 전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 말씀들을 우리가 완성해 가기를 원합니다. 전도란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이웃이 행복해지도록 만드는 일이 무엇일까요? 전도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웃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도는 이웃 사랑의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결론적으로 이 전도가 이 6계명의 완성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맡겨진 이 복음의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진심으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디옥 교회가 행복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행복한 교회가 어떤 교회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요, 그 교회가 행복한 교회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실천하는 사람, 살인하지 말라. 주님의 말씀대로 이 계명을 지킴으로 우리의 이웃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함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기쁨과 평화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안디옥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이 찬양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2주간에 이어서 우리가 6계명을 나누었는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방법이 무엇인가? 우리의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적용해 나갈 것인가? 우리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전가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최종적으로 6계명을 완성하는 길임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이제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뵈는 나의 시온성, 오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고자 한밤을 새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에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주 복음 전하리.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널 지켜주시리. 아멘.